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가방 뜨는 실 두 가지만 보여드릴게요. 왼쪽 게 일삼칠일 번이고요. 자주색 계열입니다. 그리고 일삼칠이 번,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빨간색 계열인데 제가 여러 컬러 안 내고 예, 좀 단순하게 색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에는 아, 제가 또 너무 바짝 잘라서 실이 안 보이나요? 예, 요 인견 면사 있잖아요. 검정색하고 자주색 들어간 투톤 나는 거, 그거하고 약간 포도빛이 있는 자주색하고 같이 떴는데 너무 예, 예쁩니다. 이게 이제 이 인견 면사에 이 반짝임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. 옷을 떠도 사실은 괜찮은데 이제 옷을 뜨시려면 조금 성근 바늘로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안 그러면 좀 투박하지 않을까, 좀 뻣뻣하다고 할까요? 예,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방을 뜨시면 그냥 예, 안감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만약에 옷을 뜨고 싶으시면 약간 성글게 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사용 코바늘 팔 호로 뜨면 되고요. 그리고 일삼칠이 번인데요. 이거는 면사에 반짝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빨간색 반짝이. 그리고 일반 제가 지금까지 썼던 면사보다 약간 가늘어요. 근데 이 반짝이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저는 되게 산뜻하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심플하게 빨간색 계열로 감았는데 한 가닥이 이제 땡땡이가 살짝살짝 보이는 예, 그 실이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 칠 호에서 팔 호 쓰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모사용 코바늘 칠 호에서 팔 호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반짝이가 들어가서 예, 빨간색 반짝이가 보이는 게 예, 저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것도 옷을 떠도 괜찮은데 예, 조금 성글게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좀 뻣뻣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예, 이 두 가지 실은 예, 옷이나 뭐 가방 다 뜨셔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가방 뜨실 때는 예, 안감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감사합니다.